얼마 전 친구의 아들이 오토바이 사고를 당하여 병원을 방문하였습니다. 친구 아들놈은 헬멧도 쓰질 않아 머리가 호두 깨지듯이 깨어졌는데 다행히도 살았지만 식물인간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가 하는 말이 차라리 아들놈이 죽었으면 좋겠는데 평생을 불구로 애비가 자식놈을 모셔야 하니 속이 뒤비지고 억장이 무너진답니다. 오토바이 번호판을 기존에 있는 뒤쪽과 앞쪽까지도 모두 달게 하여야 합니다. 자동차도 앞쪽과 뒤쪽 모두 달고 다니는데 오토바이라고 왜 못 답니까? 번호판을 폼 나라고 멋으로 다는 겁니까? 목적은 법규를 위반하는 난폭 주행 등의 단속이 아닌가요? 배달 산업이 커짐에 따라 신호위반, 인도 주행, 과속 등의 위험주행과 소음 등 돈벌이가 걸린 난폭 주행으로 당신들만 죽으면 되겠지만 왜 남들의 생명까지 앗아가는 피해들을 줘야 합니까? 초등은 못한 놈들 살아서 평생 장애로 부모님과 가족들의 마음을 아프게 해서 되겠습니까? 그리고 배달하는 사람들은 먹고 살기 위해서 폭주를 한다고 칩시다. 그런데 얼마 전 보도된 바와 같이 수천만 원대의 호화 초대형 수입 오토바이들까지도 도로상에서 불법 주행을 일삼고 있는 현실에 적절한 통제나 관리가 전혀 되지 않고 있습니다. 모든 이륜차는 배기량과 관계없이 오십 씨씨 미만도 등록하도록 하고 앞과 뒤쪽 모두 번호판을 달도록 하여야 합니다. 혹자는 번호판을 앞으로 달게 되면 공기 저항으로 오토바이 속도가 떨어지는 것이 반대의 이유라는데, 그렇게 번호판을 앞으로라도 달게 하면 오히려 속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사고율이라도 더 작아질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아이나 어린 조카가 세발자전거를 타고 대로변에서 논다면 말리겠지요? 신호를 무시하고 아나무인격으로 내달리는 라이더들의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라도 번호판을 앞과 뒤쪽 모두 달게 하여야 할 것입니다. 또 혹자는 이륜 자동차의 전면 번호판 부착은 교통 후진국이나 달고 다닌다고 말하는데 맞습니다. 흔히 세계 여행을 해보면 후진국일수록 오토바이가 떼거지로 신호도 무시하고 개판처럼 몰려다닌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라이더들은 교통후진국이라는 오명을 벗기 위해서라도 이륜자동차의 전면 번호판 부착을 하루속히 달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번호판을 다시 찍어내고 카메라가 인식을 할 수 있도록 단속 카메라를 교체하는 엄청난 비용이 발생한다는 것도 알고 있다면 그렇게 엄청난 비용이 발생하지 않아도 되도록 라이더 여러분들이 안전한 운행을 한다면 오히려 애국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선진국을 좋아들 하는데 선진국들처럼 교통위반 범칙금을 생계의 위협이 될 정도로 올려버린다면 과연 누가 교통법규를 우습게 보겠습니까? 이제 우리나라도 선진국들처럼 교통위반 범칙금을 생계의 위협이 될 정도로 바짝 올려서 교통질서 선진국이 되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교통법규를 무시하고 단속에 걸리지 않기 위해 번호판을 고의로 훼손하거나 아예 부착하지도 않는 경찰과 국민들을 우롱하는 오토바이는 보행자와 운전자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암행순찰자와 사이카, 드론 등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박멸시켜야 할 것입니다.